요한복음 7장 12절부터 24절까지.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의 판단으로 해라 이 말이에요. 공의의 판단. 모든 일이 그렇습니다.
아멘.
지금 여기 저 성도님과 같이 하는 것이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할렐루야, 공의로
아멘. 아멘.
아멘.
판단하라고. 모든 일이 고르고, 모든 일이 지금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 내일도 그렇고 공의적으로, 예수 하나님께서도 공의적인 하나님이에요.
아멘.
공식적으로 이렇게 너무 저기 하는 것을 아주 안 좋아하시는 거예요. 공식적으로 됐든 비공식적이 됐든 정직한 마음으로 정결한 영으로 해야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그냥 공식적인 것을 되고 비공식적인 것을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기서 예수님께서 그랬어요. 유대인을 두려움으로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예, 성경 말씀 온전히 적어놓으면은 불의가 없어요. 예, 성경을 왜곡하는 사람들, 우리 공식적으로 하지 않고 어떻게 해서라도 막 그냥 사람을 미혹해 하고 하는 것은 아주 안 좋다 이 말이에요. 이 지혜가 있어야 되고 명철이 있어야 하고, 내가 말한데 내가 책임을 질 줄 알아야 돼요.
네, 죄송해요.
네,
그 내가 말하면서도 책임 못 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요즘 사람들이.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의 말씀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오늘 또 우리에게 정직한 마음과 정결한 영으로 새롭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네.
예, 오늘 이제 청원에서 이제 이렇게 목사님, 큰 목사님 오셔서 오늘 이제 많이 성경을 배우는데 10시까지 할 겁니다. 10시까지. 이제 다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빨리 끝내고 이제 가야 돼요.
아멘.
뭐 붙잡고 있어봤자 우리가 되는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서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하는지 알리라. 17절에 17절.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행위이 내가 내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가지고 하는 일인지 아니면 자기 스스로 그냥 이렇게 잘난 척 하려고 하는 것인지 알아야 된다 하는 거예요.
아멘.
그것이 뭐냐? 정직한 마음으로 모든 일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특별히 교회 안에서는 더욱더 정직한 마음. 오늘도 아까 부당하고도 막 싸움박질했는데 내가 정직하게 행했는데도 불평불만하게 되면은 싸울 수밖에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라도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너희가 왜 나를 죽이려 하느냐? 왜 나를 죽이냐? 내가 공의적으로 똑바로 하는데 왜 나를 죽이려 하느냐? 그건 나 죽인다니까 자기들이 죽이려고 했다가 죽이려고 보니까 있잖아요. 당신이 미쳤다, 귀신 들렸다 말을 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죽이려고 그랬다가 그것이 그냥 벌고서 났거든. 그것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라도 하나님 앞에 진실된 마음으로 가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모세가 너에게 할례를 주었으니 그러나 할례는 모세에게 난 것이 아니요 조상들에게 아브라함 때부터 할례가 있었어. 그러면 모세가 준 게 모세보다도 430년 이전에 아브라함 시절에 그때 이제 야곱이 들어간 지가 430년 됐거든요. 그런데 그 전에 벌써 야곱 전에 이삭 전에 아브라함 때부터 하나님께서 할례를 정해 너희가 내 가족이 되려면 할례를 행하라 해가지고 난 것이라 이거지. 그래서 조상에게 난 것이 아니요. 그러므로 이미 너희가 안식일에도 할례를 주기 때문에 안식일에도 올바른 일을 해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율법, 모세 율법을 폐하지 아니하라고 사람이 안식에도 할례 받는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너를 건정케 한 게 정직하게 한 것이 무엇인지 말을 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가 영광을 구하는 것이 아니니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사랑으로 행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8절 말씀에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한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불의가 없는 예수 그리스도, 오늘 또 우리에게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우리 오늘 일체를 해야 되니까 마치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언제라도 거짓말하지 아니하고, 예?
아멘.
정직한 마음으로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기를 예수 그리스도를 축복합니다.
아멘.
예, 우리 같이 할렐루야.